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은 에이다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마찬가지로 무료 참여 드릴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를 해드려서 여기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일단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를 좀 보시면요, 이 구간부터 여러분들 반등 이후에 지속적으로 올라와서 이 구간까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70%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오긴 했지만 다시 빠졌어요. 다시 급등, 다시 빠졌어요. 자, 계속 빠지는 이유는 여러분들 보세요. 그동안에 많이 올라간 케이스도 있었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약간 기대감의 소멸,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이 관세 전쟁 때문에 계속 증시가 뭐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 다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이 관세 전쟁 때문에 다시 빠질 거냐, 아니면 여기서 여러분들 반등 이후에 계속 이제 상승으로 전환될 거냐, 이 기로에 서 있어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매수가 과연 가능한 구간일까라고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그것도 여러분들 강력 매수 구간이다. 무슨 얘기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단 지금 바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반등 이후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또 그냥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제가 매수가 들어가는 패턴법이 있습니다. 이 패턴법 자체가 여러분들 보세요. 매수가를 잡는 패턴이기도 하지만 상승세 전환을 잡는 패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패턴법에 의거해서 매수를 하셔야 강력 매수 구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구간부터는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는 건데, 과연 그러면 어떤 이슈가 있을 거며, 매수가는 정확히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며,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목표가 즉 청산가는 얼마를 지정을 해야 될지, 패턴법이라는 게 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이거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일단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차트를 보시면요, 이게 낙폭이 좀 심화되는 과대낙폭 구간이 있어요. 그쵸? 이 구간이 뭐냐면요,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는 그런 구간으로서, 자, 중요한 건요, <coughs> 세력들은 무조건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희생물이 누구냐면요, 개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항상 뉴스가 나오고 어떤 호재가 나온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요. 근데 그 매수가 자리가 끄트머리다. 왜? 세력들이 자, 매도세를 굉장히 때려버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자, 손실, 손절 구간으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 손실을 누가 받냐? 세력들이 밑에서 여러분들 개인 물량 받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수익을 내는 사람은 세력이다. 세력만 수익을 낸다. 여러분들은 맨날 손실 구간만 넘어간다. 이게 프로세스입니다. 근데 이 프로세스를 여러분들 깨야 돼요. 자, 깬다라는 건 뭐냐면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세력보다 앞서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세력과 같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 자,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는요, 세력의 발자취, 즉 어디서부터가 매집이냐, 이걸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승 추세 전환이 어디서부터냐, 이걸 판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실례로 보시면요, 최근에는 여기서 보면 여러분 보세요. 1차 매집이 들어와요. 하락세인데도 불구하고 1차 매집이 들어온다는 건 개인들은 분명히 이 구간에서 잡고 자, 더 올라가겠지 생각하면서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매도 물량을 때려요, 세력들이. 자, 하락세로 접어들겠죠? 그럼 밑에 구간에서 여러분들 잡습니다, 세력들이 개인 물량을. 그러면서 좀 더 내린 이후에 <coughs> 다시 들어올다 빼죠. 자, 이러면서 2차 매집이 들어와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2차 매집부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물량이 거대 물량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제가 밀고 있는 패턴법, 매수가 잡는 패턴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명 삼각 패턴법이라고 해서 이거 자체가 매수가를 잡기도 하고 상승추세 전환을 판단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구간이 올라가고 저항대가 내려와요. 끝에가 삼각형이죠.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늘면서 보세요. 여기선 절대로 매수하면 큰일 나요. 이거는 하향추세 전환입니다. 거래량이 늘면서 상승으로 뻗었다는 거는 상승추세 전환 매수를 들어가서 자, 여기서 일단 청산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도 물량이 확 떨어지죠? 예. 자, 개인들은 아마 이 구간에서 늦게 들어가셨다가 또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여기 3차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와중에 개인 물량을 저점에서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직 4차 물량이 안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4차 물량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제 패턴법으로 매수가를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 더 떨어뜨려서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매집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자, 이제 패턴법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각수렴 이후에 여러분들 자, 상단 돌파점 매수 청산. 아쉬운 건 뭐냐면요, 이 구간에서 저를 일찍 만나셨더라면 제가 수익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를 못 만나셨기 때문에 아마 관망만 하셨다가 아니면 뒤늦게 들어가서 오히려 손실 구간으로 넘어간 분들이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셔라. 여러분들 3월달 저를 만난 거 자체가 행운이다. 왜? 자, 여러분들 그동안에 손실을 보신 거 제가 원금 회복 이상으로 수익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저한테 자, 믿음만 주시면 돼요. 저를 믿는다는 믿음만 주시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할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 사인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자, 거래량을 계산해 봤을 때 매수가 우위예요. 따라서 물량 체크해 봤을 때 충분히 전고점을 넘어서 여러분들 3,500원 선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3,500원 선까지 어떻게 갈 수 있냐? 어떤 재료가 있냐? 여기서 반등했잖아요. 경기 침체가 둔화됐다라는 소식의 반등 플러스 계속 올려요. 이거는 세 글자. 자, 트럼프 때문에 그럽니다. 트럼프 자체가 대통령이 전, 후 어쨌든 굉장히 코인 시장과 우호적이기 때문에 계속 끌어올렸던 부분이고요. 또 하나 덧붙이자면 최근에 열렸던 코인 서밋 자체가 자, 코인을 본격적으로 자산으로 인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세 이슈가 남아있는 한 3,500원 선까지 반등해서 갈 수 있다. 오히려 떨어지면 우리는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춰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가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 이 구간에 저항대를 넘어가서 한번 올라갈 겁니다. 저항대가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 다음 저항대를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이 구간보다는 이 구간에 수익률이 더 크기 때문에 이거 대략적으로 70% 이상 수익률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확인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매매 신호일 겁니다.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회원께 계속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여러분들 제가 15번 이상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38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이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달성이 끝났어요. 자, 3기가 엊그저께 달성이 끝났는데 저희 이제 3기 회원님들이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이번에 1억 달성하면서 집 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 감사드립니다. 공통적으로 한 얘기는요, 무조건 4기 다시 참여해야겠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1, 2, 3기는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이번에는 소문이 너무 많이 퍼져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겁니다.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예요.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4기 자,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건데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하냐? 여러분들 코인시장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실례로 이거 제가 저희 회원님들께 추천드린 추천 내역이고요. 수익 다 청산했습니다. 더그래프 같은 경우는요 129% 수익 청산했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100% 이상 수익 청산했습니다. 등등등 수익 나오고 있는 종목들 많은데 제가 샘플로 두 개만 보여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일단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무료 상담도 드릴 건데 이 상담 내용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갖고 계신 포트폴리오 중에 답이 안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도 상담 드릴 거예요. 이거는 숫자 1 말고 상담이라고 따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연락드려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에이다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